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일로 기억이 됩니다. 해마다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은 중등부는 중등부대로, 고등부는 고등부대로 밤새도록 같이 재밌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그 가운데 하이라이트는 서로 자기들이 준비해 온 선물을 가지고 서로 선물 교환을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저도 정성껏 선물을 준비하고 제 마음속에 작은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마음속으로 혼자서 좋아하던 그런 소녀가 한 사람 있었는데, 이왕이면은 내 선물은 그 사람에게 주고 그 사람의 선물은 내가 받았으면 하고 얼마나 간절하게 사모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진짜로 그 자매님하고 서로 이렇게 선물을 서로 바꾸게 되었어요. 얼마나 행복하고 좋았는지 몰라요. 그날 그 자매님이 제게 준 선물이 소설책이었는데, 앙드레 지드라고 하는 프랑스 작가가 지은 좁은 문이라고 하는 단편 소설책이었습니다. 그 소설책을 선물로 받아가지고 집에 와서 얼마나 가슴이 떨리고 얼마나 흥분이 되던지요. 밤새도록 그 좁은 문이라고 하는 설교를 읽었는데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 좁은 문이라고 하는 소설을 읽으면서 빨간 볼펜으로 밑줄을 쳐가면서 그렇게 열심히 그 소설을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좁은 문의 소설의 내용은 대충 이렇습니다. 의사 아버지를 둔 제롬이라고 하는 남자가 있는데 그 아버지가 일찍 죽었습니다. 그래서 외로운 마음으로 여름 방학 때마다 외삼촌 집에 놀러가서 쉬고 오고는 했는데, 어느 날 제롬은 외사촌 누나인 알리사가 그녀 어머니가 장교하고 눈이 맞아서 불륜을 저지르게 되고 그 일로 인하여서 심히 슬퍼하는 장면을 보고 충격을 받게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주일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날 목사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그 설교를 들으면서 제롬은 결심을 하기를, 불쌍한 누나 엘리사를 열심히 영원히 책임을 지고 사랑을 해줄 것이다 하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로 그렇게 결심을 하게 됩니다. 엘리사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적인 사랑과 제롬에 대한 세속적인 인간적인 사랑 사이에서 깊은 고뇌를 하다가 결국은 제롬과의 사랑을, 인간적인 사랑을 희생하고 신앙의 좁은 길을 선택하고 수녀원으로 들어가서 외롭게 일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알리사가 죽고 나서 제롬이 그 일기장을 읽어보게 되는데 얼마나 자기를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렇게 몸부림쳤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로 제롬은 결혼을 하지 않고 독신으로 살다가 죽어간다고 하는 그런 내용의 단편 소설입니다. 지금 생각하면은 그렇게 감격스럽지 않은 참 평범한 그런 내용의 소설인데도 불구하고 그때는 왜 그렇게 감격적이고 충격을 많이 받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 산상보훈의 말씀을 주옥 같은 말씀을 주시고 그 결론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좁은 문은 무엇입니까? 여기에서 좁은 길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첫 번째로 예수님 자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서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나는 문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좁은 문, 좁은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로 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적은가? 한마디로 복음의 편협성 때문입니다. 기독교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기독교는 너무 독선적이야. 기독교 밖에는 구원이 없다는 그런 배타적인 종교가 어디에 있단 말인가 하고 불평을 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고 성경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들어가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고 성경 말씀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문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는 길이 되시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종교는 다른 모든 종교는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요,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일 뿐인 것입니다. 좁은 문, 좁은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넓은 길로 갈 수는 없습니다. 넓은 문으로 들어가서 세상의 다른 종교를 통하여서 좁은 문, 영생의 문으로 들어가는 방법은 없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좁은 문과 험한 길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나님의 거룩한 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산상보훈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의에 대하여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의 의를 가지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그들의 의는 외식적인 의였습니다. 부분적인 의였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의가 아니라 자기 자신들의 중심으로 하고 있는 인간적인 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의 의를 가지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 너희들이 천국에 들어가기를 원한다면 다른 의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른 의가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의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좁은 문, 좁은 길은 하나님의 의를 의미하고 넓은 문, 그래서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은 자신들의 의를 자랑하는 회칠한 무덤과 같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인본주의적인 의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또 좁은 문, 험한 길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 하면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산상보훈의 귀한 말씀 전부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라, 애통하는 자가 되어라, 온유한 자가 되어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이 되어라, 남을 긍휼히 여기는 자들이 되어라, 마음이 청결한 자들이 되어라, 화평케 하는 자들이 되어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이 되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되어라. 노하지 말아라. 형제를 미워하지 말아라. 마음으로라도 간음하지 말아라. 거짓 맹세하지 말아라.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아라. 누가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까지도 돌려대도록 하여라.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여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서 기도하라. 구제할 때는 은밀하게 하라. 이렇게 기도하라. 외식으로 금식하지 마라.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무엇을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여라. 비판하지 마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게 될 것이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무엇이든지 남을 대접하고자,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자는 먼저 다른 사람을 대접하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주옥 같은 말씀들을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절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 모든 산상보훈의 말씀을 지키려고 몸부림을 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바로 그 삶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삶이요, 좁은 길로 걸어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베스트셀러 마시멜로 이야기 첫 부분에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햇살 뜨거운 어느 여름날 오후에 개구리 세 마리가 나뭇잎 위에 올라타서 유유히 강물을 떠내려가고 있었습니다. 나뭇잎이 강의 중간점에 이르렀을 때에 그 중에 한 마리 개구리가 벌떡 일어나면서 갑자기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너무 더워. 나는 물속으로 뛰어들고 말 테야. 여러분, 이제 그 나뭇잎 위에는 개구리가 몇 마리가 있을 것 같습니까? 두 마리가 있다고요. 근데 세 마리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더위에 지친 이 개구리 한 마리가 아유 더워, 나는 못 견디겠어 물속에 뛰어들고 말 거야, 그렇게 큰 소리를 쳐놓고는 물속으로 뛰어들어가지 않고 그 나무 위에 그대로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풍자적인 이야기지만 이 말씀 속에는 말씀을 듣는 일과 말씀을 실천하는 일이 서로 다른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여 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깨닫는 일과 말씀을 순종하고 실천하는 일은 서로 다르다는 것을 풍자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큰 아들에게 얘야, 오늘 포도밭에 가서 일을 좀 해야 되겠다, 그렇게 부탁을 하니까 큰 아들이 예, 알겠습니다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아들에게 아버지가 부탁을 합니다. 얘야, 포도원에 할 일이 참 많은데 네가 가서 일을 좀 했으면 좋겠다. 둘째 아들이 아닙니다, 싫습니다 하고 불순종을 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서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아버님께서 부탁하셨고 일이 많다고 하는데 내가 그래서는 안 되지 싶어서 대답은 안 간다고 했지만은 포도원에 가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이렇게 살겠습니다, 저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고 이를 꼭 깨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는 아멘 하지 못하고 참 힘들고 어려워서 대답을 하지 못했는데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누가 순종하는 사람입니까?
좁은 길로 들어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좁은 문을 들어가는 것은 쉬운 길이 아닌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생명길은 겉에서 화려하지 않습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과 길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멸망, 멸망의 문은 크고 그 길이 넓다고 오늘 성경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다고 성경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큰 문이 매력이 있습니까? 적은 문이 매력이 있습니까? 큰 길이 좁습니까? 좁은 길이 좋습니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화려하고 멋진 것들을 좋아합니다. 할 수만 있으면은 크고 화려한 멋진 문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넓고 잘 닦여진 좋은 길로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겉보기에 화려하고 요란한 것들을 조심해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열매에는 어떤 매력이 있었습니까? 성경 말씀에 보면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는 우리의 몸과 마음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끌어당기는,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하는 화려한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의 감각을 자극하고 해치려고 하는 매력적인 것들이 얼마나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까? 그 문을 열기만 하면은 금방이라도 우리를 만족시켜 줄 것만 같은, 온갖 보물들이 쏟아져 나올 것만 같은 겉으로 보기에 화려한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롯이 소돔을 선택할 때도 그랬습니다. 겉보기에 그 땅은 문화가 잘 발달된 애굽과 같았고 아름다운 에덴 동산과도 같았습니다. 반면에 아브라함이 선택한 헤브론은 황량한 황무지와 같았습니다. 그러나 롯은 망했고 아브라함은 갈수록 더 존귀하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생명으로 가는 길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오늘 성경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에 또 다른 하나의 특징이 있다고 한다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모두 가는 길을 따라가는 것이 왠지 위험 부담이 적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걷는 길은 안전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어떤 선택을 하였는지 눈치를 보고 따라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남들이 모두 가는데 나만 안 따라가면 이상하고 나만 큰 손해를 볼 것 같지 않습니까? 다수가 선택한 것이 무조건 옳은 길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실수입니다.
언제나 다수가 옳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다수는 모세를 죽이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아우성쳤습니다. 다수의 군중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생명의 길을 걸어가려고 한다면 다수의 군중에 섞이지 말고 거기서 나와서 소수의 믿음 있는 사람의 편에 서야 할 것입니다. 상황이 불리하더라도 오해를 받고 맞아 죽는 한이 있더라도 담대하게 소수의 진리 편에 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역사를 살펴보더라도 영향력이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산 사람들은 의미 있는 소수들이었습니다. 성경 말씀을 살펴보더라도 진리 편에 선 사람들은 다수가 아니라 소수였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소수는 어떤 소수였습니까? 넓고 화려한 멸망의 문과 같은 길을 버리고 좁고 험한 생명의 길을 걸어간 소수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서문의 성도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따라서 순결하게 살아가는 좁은 문, 좁은 길을 가는 이 시대의 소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생명의 길을 가고자 한다면은 고생과 불편을 감수해야만 합니다. 좁은 길은 길이 협착하다고 했습니다. 길이 험하다는 뜻입니다. 길이 몹시 좁고 꼬불꼬불하고 심한 오르막과 내리막도 있고 장애물도 있습니다. 그래서 걷기에 불편하고 매우 힘이 드는 길인 것입니다. 찾는 이가 적기 때문에 외로운 길이고 고독한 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그 길은 좁고 협착하다고 못을 박아놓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쾌락의 넓은 문을 통하여서 쾌락의 길로 활보하면서 호탕하게 웃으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죄악이니 뭐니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명예를 위한다면 큰 소리 치면서 큰 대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라면은 악이고 아니고 상관하지 아니하고 넓은 문을 통하여서 호탕하게 웃으면서 넓은 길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온통 이 세상은 몸뚱이를 위해서 마련된 세상입니다. 오락시설이나 취미시설이나 유흥시설이나 사회시설이나 편의시설 모두가 육체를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는 몸의 쾌락보다도 영혼의 순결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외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천대를 받습니다. 무시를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눈이 왔습니다. 눈이 와서 녹으니까 땅이 질퍽해졌습니다. 그 질퍽한 흙탕물 위를 걸어가는 것이 얼마나 지저분하고 얼마나 더럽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 흙탕 위를 이렇게 달려가고 저렇게 달려갑니다. 그런데 새 옷을 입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 새 구두를 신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그 흙탕물 위를 뛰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도대체 마음 놓고 한 걸음을 내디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 걸음 내디디고 바들바들 떱니다. 두 발걸음 내디디고 바들바들 떱니다. 행여나 물이 튈세라, 행여나 신발을 버리고 옷을 버리세라, 조심조심 걸어갑니다. 영혼의 초점을 맞추고 영혼의 순결을 쳐다보면서 조심조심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에게 있어서 정말 이 세상은 좁은 길이요 좁은 문인 것입니다. 세상은 마음 놓고 한 발걸음 성큼 내디딜 데가 없는 험하디 험한 좁은 길을 그리스도인들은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론 육체를 쓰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불의한 생각이 나를 지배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 불신앙의 생각이 나를 주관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물질적인 썩어진 욕심이 우리의 생활을 뒤흔들어서 넓은 길로 나를 유혹해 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에 머리를 쥐어박으면서 이놈아, 내가 영생을 원하느냐? 그렇다면 큰 길을 단념해야지. 나를 쥐어박으면서 나를 쳐서 복종시키면서 순결에 초점을 맞추면서 좁은 길로 좁은 문으로 달려가시는 우리 서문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을 대충대충 믿었으면 좋겠습니까? 아니면 철저하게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까? 철저하게 신앙생활. 그렇다면은 고생과 불편을 감수할 각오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욕을 얻어먹는 것은 기본입니다. 잘못 없이 매를 맞을 수도 있고 가난할 수도 있고 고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은 죽을 각오까지 해야 우리는 예수를 철저하게 믿고 좁은 길로 좁은 문을 통해서 영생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편안하게 예수 믿을 수는 없습니까? 좀 편안하게 예수 믿을 수는 없습니까? 그렇게 질문을 하신다면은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면은 여러분의 집 앞까지 차를 가지고 가서 여러분을 교회로 모시고 와서 예배를 드리고 식사 대접을 잘하고 여러분의 집 앞까지 자동차로 모셔드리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교회 봉사는 하나도 안 해도 됩니다. 기도 생활 하느라고 잠 못 자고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됩니다. 공연히 예수 믿으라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권하였다가 무언을 당할 필요도 없습니다.
욕먹을 일, 비난받는 일, 골치 아픈 일들은 다 다른 사람들에게 맡기고 헌신할 필요도 없습니다. 손해볼 일도 없이 편안하게 예수 믿는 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매주일 예배 드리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재미있는 일이 있으면은 먼저 재미있는 일들을 많이 즐기시고, 교회는 시간이 날 때마다 그저 잊지 마시고 가끔 와서 예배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교회 안에 조금이라도 불편한 사람이 생기고 교회 안에 내 비위가 맞지 않는다면은 언제든지 교회를 옮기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한다면은 여러분 기분 좋습니까? 그 길이 좁은 길입니까? 넓은 길입니까? 그 길은 넓은 길이고 그 길은 멸망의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 천국 가는 그 길은, 영생으로 들어가는 그 길은 좁은 길입니다. 좁은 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예수를 믿을 때에 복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 매력적입니다. 신기한 일들이, 기적적인 일들이 날마다 일어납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할 때 불치의 병이 치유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초자연 방법으로 사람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상황을 바꾸어 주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얼마나 매력적이고 좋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경험하는 이 세상에서 받는 축복의 지극히 적은 일부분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만사 형통, 이것이 전부가 아닌 것입니다. 또 다른 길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이 있습니다. 고난의 길이 있습니다. 좁은 길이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말씀했습니다. 참된 신자는 본질적으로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실 때 미움을 받으셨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을 세상이 미워하면 세상이 나를 미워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순문의 성도님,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잘못한 것도 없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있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핍박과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기뻐하시고 즐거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좁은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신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이 다니는 크고 넓은 길을 다니는 것이 아니고 적은 사람이 다니는 좁고 협착한 길로 가는 길입니다. 이 길이 천국 가는 길이요, 이 길이 영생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순문의 성도님, 좁은 문, 좁은 길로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인생길 살아가는 동안에 항상 두 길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한 길은 좁은 길입니다. 한 길은 넓은 길입니다. 한 길은 좁은 문입니다. 한쪽은 넓은 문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갔다가 넓은 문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습니다. 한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진주 보석을 구하는 사람이 너무나 중요한, 너무나 크고 아름다운 진주 보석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살 만한 돈이 없습니다. 이것을 만약에 사기를 원한다면 전 재산을 다 팔아야지 진주 보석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이때에 자기 전 재산을 다 팔아서 진주 보석을 살 것인가, 아니면은 진주 보석을 포기해야 하는가, 양자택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값진 진주를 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서문의 성도님, 여러분은 어느 것을 선택하시렵니까? 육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살기를 원하십니까? 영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세상과 벗이 되어서 하나님과 원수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과 벗이 되어서 세상과 원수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두 길 중에 한 길을 선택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연말연시를 맞이하여서 우리 앞에 두 길이 적나라하게 놓여 있습니다. 세상 연락을 즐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가족들에게 부끄러운 먹고 마시고 즐기고 죄짓는 일들이 절비하게 놓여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순교자의 길을, 순결한 길을, 우리의 믿음의 정결을 지키면서 달려가야 한 좁은 문, 좁은 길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서문의 성도님, 연말을 맞이하여서 축복의 새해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어떤 문으로 들어가야 할 것인가, 어떤 길로 달려가야 할 것인가 심각하게 생각하면서 결단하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십이월 달에 우리 교회에서 많은 행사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십칠일 날 사랑의 음악회, 우리 교회에서 섬기는 정신장애자들을 섬기기 위하여서 사랑의 음악회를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전으로 올라와서 아기 예수님을 찬양하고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과 기쁨과 아픔을 함께 나누는 아름다운 음악회에 참여하는 것은 넓은 길입니까? 좁은 길입니까? 좁은 길입니다. 영생의 길입니다. 제가 오늘 최화 장로님에게 물어보니까 표를, 표를 만 원 하는데 구입한 사람이 별로 많지 않대요. 혹시 여러분이 표를 못 구입한 사람들은 십칠일 날 일곱 시 삼십 분에 그냥 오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표값은 제가 지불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빚쟁이가 안 되려면 여러분들이 지불하는 게 더 좋습니다.
죄짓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부끄러운 자리에 가지 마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좁은 길에 여러분들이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날 저녁에는 우리 서문교회 주일학교 어린 아이들이 참 너무 재미있고 너무 은혜스러운 그런 아, 성극이나 찬양이나 춤이나 준비를 해놓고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날 친구들 만나서 술 마시고 춤추고 나쁜 짓 하고, 넓은 길입니다. 멸망으로 가는 길입니다. 주님 전으로 올라오셔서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고 함께 큰 기쁨을 나누는 그 길은 좁은 길입니다. 영생으로 가는 길입니다. 천국으로 가는 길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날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릴 때에 성도님들이 주님 전으로 올라와서 지난 한 해를 돌아보고 자복하고 회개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다시 한번 축복의 기회를 주십시오. 하나님의 큰 축복을 사모하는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리는데 그날도 세상 연락 즐긴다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할 짓 안 할 짓 다 하고 그렇게 밤새도록 술 처마시고 부끄러운 짓 하면 그게 좁은 길입니까? 넓은 길입니까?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 서문의 성도님들이 심각하게 생각하면서 내가 이 길로 가야 할 것인가, 저 길로 가야 할 것인가, 이 문으로 들어가야 할 것인가, 저 문으로 들어가야 할 것인가 심각하게 생각하고 결정하고 달려가시는 우리 서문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앞에 두 길이 놓여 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협착한 길을 지나서 생명으로 천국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고, 큰 문으로 들어가서 넓은 길을 지나서 멸망으로 지옥으로 들어가는 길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잘 선택하시고 좁은 길, 좁은 문, 영생의 길로 들어가시는 우리 서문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